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티비 주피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블라인드 컨텐츠 갖고 오게 되었고요.
음. 음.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
네.
여자분이시고요.
여자. 여자. 지금 일단은, 아우, 왜 이제 또 이런, 어, 짜증나. 이 여자가, 어, 성격으로 일단 얘기를 하자면 완전 대장부 스타일이라고 하셔. 어, 말이 여자지 뭔가 이렇게 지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는 완전 남자 뺨 때리는 여자다라고 해. 그래서 추진력, 뭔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성, 뭐 이런 것들. 화가 나 있지 않을 때는 온순한 여자예요. 그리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여자인데 얘가 막말로 도끼를 품거나 악이 박치면 뭐, 얘, 뭐 막말로 얘기해서 건달 새끼 하나 안 무섭다 그래. 지 목숨값도 안 무서워, 이 여자는. 그 정도로 엄청 배포가 크고 포부가 강한 여자다라고 해. 이 여자 사주를 이렇게 둘러보면 내가 우두머리가 돼도 우두머리가 돼야 되는 사람이고, 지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일 있으면 물불 안 가려. 뭐 막말로 정치하는 여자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네.
지금 뭔가 정치판에 있다 그래, 내가 볼 때는. 뭔가 지금 권력 싸움, 세력 싸움. 이 여자는 어, 우두머리가 돼야 한다. 그리고 어, 오너가 돼야 하는 사주기도 하고, 또 말이 여자지 완전 남자야. 어, 사주 자체가 남자야. 그러니까 이 여자는, 그리고 사주 안에 본의 아니게 이 여자도 가물바람이 심해. 그래서 아마 이 여자가 결혼을 하신 분이라면 일 부 종사, 이 부 종사가 어려우실 거고, 혹은 솔로일 가능성이 더 커. 항상 남자들은 스쳐가요. 그래서 뭐 막말로 결혼을 해도 나는 내 거 해야 돼. 뭐 남, 남편 걸로 같이 얻어먹고 이렇게 살 수 있는 팔자도 안 되면 스스로가 개척하고 일어서고 어, 앞서 나가야 된다. 한마디로 장군감이다. <laughs> 어, 장군감이다라고 보여져요. 음, 평상시에는 착합니다. 온순하고요, 현명하고요, 똑똑해. 그런데 몰라, 이 여자의 그냥 성품으로 하나만 얘기하면 여자가 여자 완전 그냥 남자 새끼 같아. 어, 그래서 강자 땐 강해, 약자 땐 한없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약자 때는 호의를 베풀고 강자가 가짱게 굴면 음, 어, 가, 어, 앙 무는 거지. 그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뒤돌아서면 끝도 없이 차가운 여자다. 물불 안 가린다. 그 물불 안 가리는 곳에 지 목숨값 정도는 아깝지도 않다.
그런 정도로 독한 여자예요. 이 여자가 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속이 복잡해. 복잡하고 막 이게 뭔가 정치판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이 여자도 분명히 비는 여자라고 해. 빌고 살고 있어. 지도 알아, 지가 가물인 거. 그래서 지는 어떻게든 이렇게든 저렇게든 풀어먹어보겠다라고 사는 여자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사주가 엄청나게 높다. 그 사주 높은 건 본인도 알고 있다. 일단 앞으로 흐름으로는 원래 이 여자가 올해 갑진년에 무조건 한번 시끄러워야 돼. 근데 이 시끄러운 싸움판 자체가 자초한 거라고 하셔. 어. 근데 만약에 자초한 게 이 정도지 뭣도 모르고 가만히 기다렸다면은 얘는 아마 그냥 시한폭탄을 하나 때려 맞았을 거라고 해. 땜을 한번 해야 돼. 모든 사주에 뭐 맨날 비슷한 말들 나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애들만 자꾸 갖고 오니까 피디님이. 근데 이 여자도 한 번쯤은 땜을 하면서 올해는 넘어가야 되는 신수고, 이 여자는 뒤로 가면 갈수록 가면 갈수록 엄청나게 잘 될 여자다. 뭐 추락하는 형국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승승장구. 이 여자가 올해 육, 칠, 팔, 구까지 특히 칠월달 관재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거를 잘 넘어가시면 뭐 하는 여자야? 아무튼 그 여자, 이 여자가 지금 시끄러워 보여.
네.
그것만 잘 넘어가시면 승승장구야. 무조건 자기가 지금 아, 너무 독해.
어,
일부터 십까지 플랜을 세워놨잖아.
어,
일부터 십까지 똥 싸는 시간까지도 맞출 여자야. 성취할 수만 있으면 어 그러면서도 베풀 줄 알고.
어,
아 뭔가 근데 뭔가 나는 이렇게 정치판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 근데 어찌됐든 지금 개싸움이다.
어,
개싸움인데 이 모두의 싸움은 욕심이지. 솔직히 말해서 욕심이 도를 좀 지나친 것처럼 보여지는데 얘 속이 안 좋아 죽겠네.
아유, 술 많이 드시나 봐요.
위 조심하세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예민하면 소화불량, 뭐 아니면 굶어버리나 뭔가 속이 안 좋다.
어,
내가 지금 이 여자의 걸 이렇게 둘러보면서 토할 것 같아. 계속 속이 안 좋아.
아유,
아우 나 오늘 이쁘게 화장했는데 진짜. <laughs> 아우 껄껄 그래가지고. 어 근데 아이씨 아무튼 그럼 누구야? 말해봐 일단.
네. 이분은 요즘 한창 논란의 중심인 민희진 대표입니다.
응. 민희진?
네. 여자 아이돌 문제로 지금 방시혁 씨랑 미, 네, 네, 그 민희진 대표.
아 하이브인가 민희진. 응. 민희진 씨 위 조심하세요.
아유, 심한가 보다.
응. 어우 이번 갑진년에는 무조건 몸, 내 이름 구설에 무조건 올라야 돼. 이거 지금 뭐 방시혁 씨하고 뭐 어쩌고저쩌고라고 지금 얘기하셨는데 이거 그러니까 정치싸움이잖아. 완전 정치판 아니야.
예, 예, 예.
뭐 기업을 하나 두고 지금 지랄 예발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칠월 달 잘 넘기시면 넘어갑니다. 민희진 씨가 포부가 엄청 크죠. 그리고 이는 동업할 수 있는 사주도 아니야. 혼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초반에 얘기했듯이 남편이 있어도 지먹 지가 지 먹고 살아야 된다 했잖아.
예, 예,
누구랑 같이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는 사주가 못 돼요.
음,
동업을 해서도 안 되고 내가 내 거를 성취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하고 사주 안에 가물이 흘러 넘치기 때문에 어, 아이돌을 창출하고 아이돌을 배출하고 팔자풀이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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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땜을 참 잘하고 살고 있고 이 여자는 분명히 어디에 빌어.
어, 안 그래도 기사에 무당 말을 듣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치? 음. 독종, 인간으로서 독종이고 인간으로서 어, 남한테 뭔가 아쉬운 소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라고 뭔가 똑똑하고 야물딱져서 자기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여자지 이도 아마 어, 이 자리까지 쉽게 올라온 여자처럼 안 보여지고 엄청나게 노력이 있었고 촉, 이 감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
아, 아.
얘는 아마 무슨 사람을 하나 딱 보면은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 쟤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쟤 되겠다. 그게 이렇게 돌아가는 아이라고 해. 그래서 우리 민희진 씨는 이번에 지금 방시혁 씨하고 뭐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지금 세력 싸움인 거면 어 이거 칠월 달만 무사히 넘기시면 희진 씨는 뒤로 가면 갈수록 이수만 빰도 때릴 수 있어. 그 정도로 자기가 스스로 뭐 다 하이브인가 뭔가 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용쓰지 말고 이는 또 옆에 사람들이 노력하는 만큼 결실을 얻는 아이라고는 하시되 옆에 짱짱한 사람들이 있어 보여. 지가 그만큼 뿌렸겠지? 그래서 그만한 세력이 민희진이란 사람을 두고 곁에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들 믿으시고 같이 뭔가 지금 이 하이브의 이 시끄러운 것들만 정리가 되신다면 또 하나의 어, 기획사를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만드셔서 승승장구하셔도 나는 문제 없다라고 보여줘요. 그리고 너무 감이 좋은 여자라 다른 아이돌을 배출하신다고 또 완전 노력하는 스타일이야. 너무 공을 많이 들인다고 해요. 그래서 절대 자기가 하는 모든 일엔 불발이 없다. 그리고 지 인생도 그렇게 산다. 그래서 항상 자기의 모든 행동엔 책임이 따르고 또한 그 책임 안에 지키려고 엄청 그냥 장군이야.
어,
어, 그래서 민희진 씨가 지금 뭔가 구설 시비가 들어와 있다면 이 갑진년에 무조건, 그리고 절대 위 조심하세요. 어, 이제 웃음꽃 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몸이 망가지면 안 되잖아. 최대한 건강 지켜가면서 어, 욕심 조금만 내려놓고, 뭔지 모르겠지만 욕심에 본인도 욕심이 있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욕심 조금 덜어내시고 나 하나만 믿고 어, 이렇게 뭔가 이 구설 시비, 세력 싸움, 자꾸 권력 싸움, 세력 싸움이라 그래. 조금 한 발, 한두 발 물러서고 어떻게 매번 다 좋아. 그지? 그러니까 민희진 씨하고 하나만 얘기하면 이 민희진 씨가 나중에 사업체를 낼지 모르겠지만 민희진 씨 손잡는 사람은 좋아.
민희진 밑에 가서 일하는 사람들은 좋을 거야. 민희진이 절대 그 회사 무너뜨리지 않아. 민희진은 잘 풀어먹고 잘 살고 있고 뭔가 잘 빌고 있어.
응.
어, 그리고 노력하고 있고 뭐 막말로 나의 복을 위해서 나의 막 부귀 영화를 위해서 빈다기보다는 어, 업을 닦을 줄 알고 그리고 그 업을 이렇게 베풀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마인드가 좋아. 때만 묻지 않고 가신다면 음, 충분히 뭐 하이브, 에스엠, 제이와이피, 뭐 와이지 뭐 이런 회사에 나란히 할 수 있는 사업체를 키울 수 있는 감이 되는 여자라고 남았으면 좋겠어.
음.
응.
지금 시비가 들어와 있잖아요.
응, 응.
그 시, 구설 시비 중에 약간 싸움인 건 맞거든요.
응.
싸움인 건 맞는데 그 싸움을 이 민희진 씨가 말하는 진실이 맞는 건지 아니면 그 방시혁 씨가 얘기하는 그런 진실이 맞는 건지를 사람들이 엄청 궁금해 하더라고요.
음, 음.
누구, 누구, 누가, 누구 말이 진실인지.
지금 딱 생각나는 건 도찐 개찐이고,
아,
어, 도찐 개찐인데 막말로 얘기해서 안 돼도 아니어도 맞게 만들 여자야. 그만큼 무서워.
와. 음.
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두 분이 잘 해결 보시길.
어, 무조건 얘기해 보셨으면 좋겠어. 이거는 한 명이 win 없어.
어,
같이 망해버리든가
어, 상생하든가.
서로 물러나서 깔끔하게 끝내든가.
음.
근데 만약에 물잖아요. 민희진은요. 안 돼도 되게 합니다. 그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철두철미한 거.
<laughs>
<laughs> 아, 대단하신 분이네.
예. 방시혁 씨 합의점을 찾으십시오. 어, 그렇게 보여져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음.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